그것도 하고 싶거든요.
아이돌을 만들면 어떨까? <laughs>
오케이, 우리 이름 BUD 결정! 아,
BU.
디걸즈 가겠습니다. 가사를 써야 되기 때문에. 자, 예. 헤비 첫 번째로 가자. 예, 올라가세요.
未来もなくて。
있으니까 되게.
Coming round again.
자, 다음에 이제 MR 정도만 들고 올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그날 정할 거예요. 이걸로 가자, 저걸로 가자. 그럼 그걸로 작업해서 우리 노래 내면 되는 거야. 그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가창시험 수고하셨고요. 요거 토대로 잘 만들어가지고 다음 주에 가도록. 어쨌든 모여서 <laughs> 감사드리고요. 근데 노래 그냥 두 개 딱 듣고 정하면 그거 발전시켜서 우리 노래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 노래가 될 노래 인트로 MR 정도 들려드릴 거예요. 분위기만 알 수 있도록. 아니 근데 나는 그 먼저 물어보진 못했거든요. 님들 데뷔하고 싶으세요?
네.
아, 이렇게 데뷔한 거 말고 실제로 발매를 하고 싶으세요?
전 좋아요.
저번 주에 저희 그 유통사 사장님하고 전화를 했거든요. 제가 이렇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생각보다 이게 잘 될 것 같다. 뭔가 이게 시청자 수가 심상치 않다. 뭐 한 달만 뭐 어렵지 않다라는 답변이 왔거든요. 발매 가능성이 좀 더 많이 열렸다. 자, 그러면은 지금부터는 이제 여러분들이 정해 주셔야 돼요. 근데 사실 그 오늘 이지선다거든요. 노래가 두 개밖에 없어요. 짧게 앞에 한 MR 20초 정도 들려드릴 거고요. 노래 두 개 다 듣고 이렇게 한번 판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첫 번째 노래부터 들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게 짧게 설명드리면 그냥 힙합인데 K-팝 묻혀서 약간 센 언니. 1번 노래 힙합풍을 발전시켜서 멜로디 얹어서 이렇게 하고 싶다 하시면은 O를 눌러주시면 되고요. 아니다 별로다 싶으면 X 눌러주시면 됩니다. 자, 결과 발표. 뭐야? 오케이, 이걸로 결정. 오늘 해산. 오늘 <laughs> 아, 야, 일단 형식상으로 두 번째 노래도 일단 해보자. 네, 자, 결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
되게 간절하네.
뭐야, 한 명 누구야? <laughs> 잠깐만.
아니, 나 했어.
그건 뭐야, 이것도 만장일치야 결국에는. 아, <laughs>
그냥 저희 두 개 다 하면 안 되나요?
더블 싱글 내야 되나? 자, 그러면 노래 두 개 다 들어봤는데 손 들고 말씀하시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?
근데 뭐 말할 게 있나요?
예.
맞아.
아니, 그러니까 두 개 중 하나 정해야 돼. 우리 이거 두 개 다 하기가 우리 지금 인력이 안 돼.
그러면은 저가 일단 들었을 때 이게 사실 저희가 스케치 단계에서의 곡 분위기나 그게 사실 그 최종본까지 이어진 경우가 사실 많진 않잖아요.
네. 맞아, 많이. 네.
그래서 이 비트를 어떻게 발전시키느냐에 따라서 진짜 이게 곡이 어떻게 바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. 곡의 잠재성을 생각해보면 사실 첫 번째 거도 사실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너무 좋습니다.
혹시 여기에 뭔가 더 추가하고 싶거나 자기 개인적으로 느낀 게 있다 뭐 이러신 분 계신가요 혹시?
네, 너무 좋습니다.
네.
데뷔가 한마디 할게요.
네.
일본의 음악은 이제 매력이 있어요.
예.
그냥
아, 근데 저도 제가 느끼기에 저희 네 명이 너무 다 독특한데 약간 끼 부리기에는 첫 번째 곡이 좀 더 좋을 것 같다고 저 생각을 하거든요.
네. 아, 고민이 끼부리고 싶으세요?
약간 <laughs> 끼를 막 엄청. <laughs> 그러니까 뭐냐면 약간 두 번째 곡은 뭔가 우리가 어느 정도 상상되는 이미지에 좀 맞춰 들어갈 것 같다면 첫 번째 곡은 저희가 뭔가 막 놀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
네.
그러니까 여러 가지 톤으로.
그 약간 좀 첫 번째 노래 힙합 곡에 좀 쏠리고 있는데 뭐 하실 말 있으세요, 마리님?
근데 네, 제가 지금 곰곰이 지금 방금 정말 생각이 난 건데 제가 만약 그러니까 저희가 정말 뭔가 멜론에 내는 거나 뭐 약간 추후 흥행성 뭐 이런 걸 모두 고려를 한다면 저는 계속 들었을 때 좀 질리지 않고 피로하지 않은 노래인 게 좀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
네네. 네. 네.
약간 1번 샘플로 만약에 가게 된다면 과연 이제 처음에 몇 번 들었을 때 야, 너무 멋있고 웅장한 곡이다로 끝나지 않고 계속 사람들이 찾는 맛집 같은 곡이 될 수 있을까?
아. 네. 아.
예, 그렇게 되면 이제 두 번째 트랙이 좀 오히려 좀 더 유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.
팽팽하거든요. <laughs>
적절히 섞는 건 안 되나요?
네.
그 1번으로 하는
너무 장르가 달라서 어떻게 예. 그 지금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한 10명 정도 지금 맵에 들어와서 지금 한번 투표해서 시청자분들 의견 조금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 이렇게 힘든. 자, 한 명 한 명 의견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그 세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 이유가 뭔가요?
그냥 귀에 안 꽂혀서 X 눌렀습니다.
아, 오케이. 간결 좋아. 귀에 안 꽂힌다 의견. <laughs> 호랑이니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냥 아예 힙합 쪽으로 가는 거는 별로인 것 같아서.
아, 약간 너무 힙합이다. 중간이 없다.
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네.
너무 극단적이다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잠깐만, 디아야?
뭐야, 하디하네?
네.
디아, 예, 디아님 뭐 이거 노래 마음에 드세요?
아니, 비본다에 딱 너무 좋은데, 뭐.
아, 비번 다음에 잘 어울린다. 알겠습니다. 예, 그 도트 박사님 그 이 노래 괜찮으세요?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이거 제가 좋아하는 일식 그 노래 있는데 그거랑 너무 비슷해가지고.
아, 본인 취향과 그냥 비슷하다.
예, 예.
아, 오케이. 취향과 같다.
그리고 그 앞에.
예. 혹시 나는 취향 문제 말고 다른 이유가 있으신 분 계신가요?
아, 저 일단 처음엔 취향으로 고른 거 맞는데 이게 제 개인적인 느낌인데 약간 좀 엔딩곡 같았어요.
예.
엔딩곡. 그래서 이게 벌써 끝나는 느낌이라 가지고.
아, 디아님 아까 그 노래가 BUD에 잘 어울린다고 하셨는데 이 노래도 BUD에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시나요?
이것도 잘 어울리니까 그냥 두고 다녀줘.
한 분만 더 들어보고 싶은데 그 이분 뭐야 이렇게 조금해. 그 여보세요? 들리세요?
이분 마이크 안 돼요.
아, 마이크 안 돼요? 그 노래 좋아요?
어머.
아, 또 <laughs> 노래 얼마나 좋아요? 아, 예, 알겠습니다. 일단 우리끼리 한 번 더 모여야 될 것 같긴 해. 약간 아무리 내가 뭐 정한다지만 여러분들 의견도 더 뭔가 방송에서 말 못하는 약간 그런 것도 있으니까. 그리고 뭐 우리 데뷔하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. 예, 사장님이 되게 좋게 보고 <laughs> 계시거든요. 그래서 거의 높은 확률로 데뷔할 것 같아서 무조건 오늘 들려드린 노래 두 개 중 한 개는 무조건 나옵니다. 예, 여기서 뭔가 뭐야 이게 이 노래야? 막 싶을 정도로 바뀌는 건 없고 노래 딱 듣자마자 아, 이걸로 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 많이 이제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 예, 들어가세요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들어가세요. 예.